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투자 경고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3% 하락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 시가총액 볼게요. 14조, 14조를 살짝 넘겨서 마감이 됐습니다. 여기서 곱하기 2를 하면 28조죠. 그쵸? 고가 딱 따지면 거의 한 30조 가까이 됩니다. 그쵸? 그러면 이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가 되는 거냐? 에코프로 BM의 시가총액입니다. 자, 제가 딱 50%까지만 괜찮다 이야기를 드렸죠. 자, 투자 경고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그쵸? 여기서 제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사야 된다 사야 된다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거든요. 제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렸고, 그리고 영상으로도, 그쵸, 매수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계속 드렸는데 정확히 시세 발생이 됐습니다. 전 정확히 12월 14일 날 매수 진입을 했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었는데 에코프로 BM의 기준에서, 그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50% 정도 평가를 받으면 그때는 매도해야 된다. 그쵸? 그러면 오늘은 뭘까요? 매도 구간이 왔습니다. 그쵸? 항상 올라간다는 이야기를 하는 게 좋죠. 근데 조정이 없는 주식은 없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기다려야 될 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이제 추가적으로 올라가서 에코프로 BM을 따라잡는 게 아니라 에코프로 BM이 올라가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끌어올리는 상황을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보는 게 아니라 에코프로 BM을 함께 봐야겠죠. 에코프로 BM입니다. 그쵸? 그리고 밑에다가 에코프로 머티 이렇게 딱 깔아놓고 보면 정확하게 분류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언제 2차 상승이 나왔을까요? 그쵸? 이날 뭐가 나왔어요? 이날 정확하게 44조짜리 수주계약이 나왔습니다. 그쵸? 수주계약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오려면 에코프로 BM의 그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 상황을 마련해야겠죠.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58만 원까지 올라갔을 때가 언제입니까? 44조짜리 수주 공시가 나오기 전이에요. 한참 전입니다. 그쵸? 물론 이때도 타진 중에 있었겠지만 그게 외부로 새어나갔지 않았겠죠. 그쵸? 뭐 흔히 뭐 새어나갔을 수도 있겠지, 이렇게 음모를 펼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텐데 삼성 SDI하고 에코프로가 바보입니까? 그쵸? 그런 쓸데없는 짓을 하게. 특히나 삼성 SDI에서 5년짜리 계약을 44조 원어치나 넣는데 그걸 보안에 안 붙이고 했다? 그 자체가 말이 안 되죠. 그러면 에코프로 BM의 매도 리포트는 왜 나오는 걸까요? 그쵸? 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단기 상승은 오늘로 종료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추가 상승을 만드는 건 에코프로 BM에 대한 이야기고, 에코프로 BM은 추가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자, 58만 원일 때 44조짜리 수주 공시가 없었고요. 기존에 계속해 왔었던 4조 원 정도의 삼성 SDI발 양극재 납품 계약이 이미 되어져 있었습니다. 22년도에 납품했었던 양극재 물량이, 그쵸, 4조 원 정도가 돼요. 이미 여기서 곱하기 2.5 정도가 늘어난 거예요. 그쵸? 연환산으로 했을 때 44조를 연환산으로 딱 때리면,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는 뭐가 됩니까? 기준이 바뀌어야 된다는 겁니다. 기준이. 그쵸?
단기적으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다 올라와서 에코프로 BM의 50% 평가치까지 올라왔으니까 추가적으로 올라가더라도 지금은 하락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위험이 더 크다. 그래서 지금은 매도하는 게 맞다. 하지만 에코프로 BM이, 그쵸, 상승폭을 키워주는 상황이 만들어졌을 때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valuation도 다르게 잡아줘야 된다. 근데 그 valuation을 지금 실적 대비해서 아무리 계산을 해본다고 한들 그 계산법이 절대로 맞지 않습니다. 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이제 적자를 겨우 면할 정도의 실적이 나와 있으니까. 자, 시가총액이 14조예요. 근데 이제 적자를 면할 정도예요. 두산 로보틱스는 어때요? 시가총액이 6조, 7조 이런데 적자입니다. 자, 주식을 가지고 valuation을 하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어차피 과거 내용이기 때문에 그걸로 아무리 그 지지고 볶고 한들 한두 번 맞는 게 전부지, 거기에 뭐 되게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뭐 주식 투자를 한다? 결코 좋은 이야기가 아니다. 근데 우리가 다른 관점으로 한번 볼게요. 44조짜리 수주 계약이 들어왔다. 근데 58만 원을 갔을 때는 44조짜리 수주 계약이 없었고 시장의 광기가 포함돼서, 즉 수급에 대한 영향으로 인해서 58만 원 overshooting 구간을 만들었는데 이제는 기본적으로 58만 원에 대한 기준치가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가 나와요? 그쵸? overshooting이 나옵니다. 그 구간까지가 58만 원 이상 된다는 거고, 그랬을 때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추가 상승세가 나올 수 있다. 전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쓸데없는 보유기간을 늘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쓸데없는. 제가 이 고가에서는 상관없다, 무조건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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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지금은 내용이 좀 달라요. 매도를 해라, 팔아라, 끝내라, 그게 아니라 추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에코프로 BM이 추가 상승이 나와야 되고, 에코프로 BM의 추가 상승이 나오기까지는 얼마 안 걸릴 겁니다. 왜? 공매도 포지션이 아직 안 풀렸거든요. 그리고 시장이 나쁘지 않아요. 시장이 좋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3월달 그리고 4월달에 금리 인하에 대한 얘기가 있죠. 자, 그러면 금리 인하가 됐을 때 주가가 올라갈까요? 금리 인하 전에 주가가 올라가고 인하하면 떨어졌다 다시 올라갈까요? 후자겠죠. 그쵸? 후자를 반드시 생각해야 되고, 후자에 대한 내용을 이해를 했을 때, 그쵸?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공매도들의 환매수가 이루어지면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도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내가 얼마의 매수를 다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에 팔아야 되는지가 중요하겠죠. 그쵸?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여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계속해서 추적하고 단 며칠 만에 50% 수익을 달성시킨, 그쵸, 소통방에 대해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500분 정도 함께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제가 공략한 건 요날입니다. 12월 14일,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장시작 전, 그쵸? 자, 내용 봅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쵸? 14일 날 요날이에요. 14만 1,100원. 얼마까지 올라갔나요? 거의 곱하기 2에 가깝다. 그쵸? 한 60에서 70% 정도의 수익 구간까지 갔었다. 근데 오늘 저는 매도를 했지만, 그쵸? 왜? 떨어졌으니까. 그쵸? 뭐 추가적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에코프로 BM과 함께 보유하면서 가도 충분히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코프로 BM은 지금 비싸지 않거든요. 하지만 저는 시장 친화적으로, 즉 시장을 믿고 시장의 판단을 믿는 겁니다. 그랬을 때 고가 돌파에는 당연히 매수 구간으로 잡고 고가까지 올라가서 제가 말씀드렸던 에코프로 BM에 대한 목표가까지 왔으니까 50%만큼 왔기 때문에 그쵸, 매도 구간을 잡아야 됩니다. 딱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드리고, 그리고 뭐 다른 종목을 보면 에코프로 머티만 주식이 있는 게 아니죠. 그쵸? 이때 12월 15일 금요일인데 KINX도 급등세를 보였고요. 쭉 내려서 보면 자, 12월 18일 어저께입니다. LS 머티리얼즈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나갔죠. 8시 50분. 그랬을 때 LS 머티리얼즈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쵸? 이틀 동안 강세. 그쵸? 이틀 동안 거의 한 40% 정도의 수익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왜 이런 매매를 할 수 있었을까? 당연히 신고가 돌파 구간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8시 53분 오늘이에요. 아, 네, 18일, 그쵸? 어제예요. 그리고 쭉 내려보면 여기 19일 날 어보브 반도체도 오늘 상한가 마감이 됐습니다. 자, 상한가 들어갔죠? 이것도 뭐예요? 신고가죠? 자, 그래서 시장 주도주를 잡기 위해서는 무조건 신고가 매매를 해야 된다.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고, 제가 이번에 이 연말 이벤트로 소통방을 오픈을 할 겁니다. 원래 인원 제한을 뒀었는데 제가 딱 1000분까지만 늘리도록 할 테니까, 내가 이 매매하는 과정에서 정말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너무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에 입장하세요. 그리고 오셔서 신고가 매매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가격대를 어떻게 잡는지 그 부분 딱 배워서 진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입장 방법은 일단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제가 그쵸, 소통방 입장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말 이벤트 계속 나갑니다. 자, 여기 보면 수익 모델과 신고가 검색기가 있죠. 제가 계속 신고가 매매만 한다 그랬죠. 그래서 수익 모델과 신고가 검색기에 대해서 제가 내용을 충분히 준비를 해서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번도 빠짐없이 소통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수익 모델과 신고가 검색기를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셔서 꼭 배우면 나만의 수익 모델이 아니라 신고가 구간에 매매를 하면서 주도주로 충분한 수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로 돌아와서 보면요. 결과적으로 그렇습니다. 지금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이미 시가총액 기준에서 에코프로 BM의 50%만큼 평가를 받았습니다. 자, 이제는 어느 정도까지는 물량을 줄이고 매도하는 구간으로 잡고 에코프로 BM을 지속적으로 추적 관찰하면서 머티리얼즈의 가격대를 잡자. 근데 에코프로 BM은 내려가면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을까요? 25만 원까지 내려갑니다. 그쵸? 내려갔을 경우에 그럼 대략 한 15% 정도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데, 그렇게 나왔을 경우에는 절호의 매수 기회가 오고요. 하락했을 때 주가가 아예 뭐 박살나거나 끝나거나 그런 게 아니라 매수 구간으로 잡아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계산하기 쉽게 20% 잡으면 24조까지 빠질 수 있죠. 그럼 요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딱 적용을 시키면 뭘 해야 돼요? 12조까지 빠질 수 있는 겁니다.
대략 한 15% 정도의 하락 구간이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 머티리얼즈도. 그러면 그 하락 구간에서 에코프로 BM의 상황을 다 봤죠? 그러고 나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이 중요합니다. 왜? 보유기간이 줄어야 되니까. 보유기간 무한정 늘릴 수 없죠. 그래서 제가 그 내용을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쵸? 준비를 해놨고 요 내용까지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너무 긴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편집도 어렵고, 그쵸? 영상을 찍다 보면 너무 길어질 수 있어서 제가 이렇게 20페이지에 걸쳐서 아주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고 신고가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까지 제가 포함시켜 놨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그 번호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오늘 조정을 받기는 했는데 최근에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고가를 잡으려는 것보다 내가 안전하게 단기간 정말 딱딱딱 요점만 공략을 해서 이틀 만에 정말 적게는 한 10에서 20%, 많게는 3에서 40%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다면 얼마나 그만큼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쵸? 모든 걸 다 먹을 수 없다. 하지만 무조건 올라가는 구간은 있다. 그 부분만 무조건 공략하자. 그게 신고가다. 그게 오늘 내용의 핵심 내용이고요. 그런 내용을 제가 소통방이나 여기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상단의 번호 확인해서 숫자 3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드렸으니까 더 이해하기 쉽도록 어떻게 매매를 하고 그리고 연말 그리고 연초에, 그쵸? 신고가 주도주에 대해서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 내용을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1월 달에는 AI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2월 달부터는 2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3월 달이 되니까 AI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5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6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23년 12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40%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50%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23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AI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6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5월 25일 날, 그쵸? ISC를 49,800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100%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6월 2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26,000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ISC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25,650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62,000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100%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ISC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PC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PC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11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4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ISC도 그렇고요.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AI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AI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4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